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도쿄 이튿날인데 지금 저희는 카페에 가고 있거든요. 토토로 모양의 슈크림을 파는 곳이라고 하는데 이게 약간 미야자키 하야오의 모든 작품들이 다 저작권이 있어서 이런 걸 사용하면 안 되는데 거기는 사용이 유일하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귀여운 토토로 슈크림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있네?
저희가 여기 토토로 슈크림을 사러 왔는데 웨이팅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사는 거는 웨이팅 아마 없을걸? 그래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는 테이크아웃만 해서 갈 거예요. 여기 이 층에 있는 빵들. 여기가 구매하는 거는 줄 안 서고 바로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이 층에서 먹는 건 따로 줄을 서야 해요. 저희 이쪽으로 가면 살 수가 있어요. 야, 뭐 살까? 이거 쿠키도 있고.
뭐가 있는데? 얘가 슈크림인 거 아니야?
맞아, 이거 살 거야. 뭐 먹을래? 무슨 맛?
무슨 맛이 있는데?
초코, 메론.
블루베리 요거트.
음, 귀엽다.
초코에 그리고 두 개씩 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
이거 살래. 종류가 많은데요. 저는 이걸 살 거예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잠깐 시원했다. 먹는 게 그게 마지막이야?
응. 아, 어, 찍어줘. 드세요.
먹으라고?
어, 먹어도 돼.
배 먼저 먹어.
그래? 와그작 먹어도 돼?
응.
토토로 카페에 갔다가 이제 저희는 해리포터 스튜디오로 갈 건데 토토로 카페가 생각보다 사람들이 엄청 많고 열 시 반 오픈인데 거의 위층에 앉으려고 웨이팅하는 사람들이 한 이십 명 되는 것 같더라고요. 혹시 가실 분들은 진짜 오픈런뿐만 아니라 한 시간 정도 전에 가시는 걸 추천해요. 네, 저희는 이제 해리포터를 보러 갑니다.